참 예수님, 날이 부쩍 더워졌죠. 이제 여름이 오는가 봅니다. 이미 시작이 되었죠. 저는 오늘 거여동 성당에서 강의를 하고 왔는데 늘 강의를 갈 때마다 서울이면 머니까 걱정이 돼요. 그래서 떠나기 전까지 계속 시간을 재면서 걱정을 합니다. 늦으면 어떡하지? 늦으면 어떡하지? 그런데 걱정이 의미가 없죠. 걱정할 시간에 어떻게 하면 돼요? 빨리 가면 되는데 가지 않으면서 걱정만 하다가 그러다가 가면 어쨌든 늦지를 않아요. 그럼 또 걱정이 됩니다. 오늘 저녁 미사 있는데 늦으면 어떡하지? 늦으면 어떡하지? 오는데 또 늦질 않아요. 왜 그러는 걸까요? 걱정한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 지금 괴로우니까 스스로 선택을 하는 겁니다. 내 불안감을 해소하는 하나의 책략이라고 할 수 있죠. 방어기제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걱정한다고 해서 바뀌는 건 없잖아요. 그러니 움직이면 돼요. 걱정을 한다고 바뀌는 거 없지만 걱정이 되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그냥 걱정하세요. 하지만 걱정을 했다가 어떻게 하면 돼요? 그럼 걱정하면 안 되겠구나 라고 느낌이 오면 멈추고 성호를 그으면 돼요. 그러니까 세상을 힘들게 살지 마세요. 왜냐하면 하느님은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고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어떤 때든지 간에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나에게 길을 알려주신다는 거죠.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고 잘 따라가는 양들뿐만 아니라 잃어버린 양도 그분이 찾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내가 느끼는 순간 멈춰야 돼요. 그리고 하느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이게 회개예요. 내 생각과 내 몸과 내 마음은 연결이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생각이 힘들면 몸을 움직이면 돼요. 몸이 힘들면 생각을 움직이면 돼. 생각이 힘들면 마음을 움직이면 되죠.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라도 답은 있어요. 그러나 자꾸자꾸 움직이지 않으려고 하면 나만 손해입니다. 그러니 걱정이 될 때는 걱정하냐고 움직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 걱정하다가 안 되겠다, 움직여야 되겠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움직이지 않고 하는 걱정은 의미가 없어요. 걱정이 되더라도 어떻게 하면 돼요? 움직이면 돼요. 뭘 움직이면 돼? 마음을 움직이든지 생각을 움직이든지 행동을 움직이든지 그 중에 하나가 입을 움직이는 거죠. 어떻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아니 무슨 툭하면 하느님 감사하래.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라고 하는데 아까 그랬잖아요. 연결이 되어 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라고 내가 말하면 몸에 힘이 나기 때문입니다. 인간이라는 존재는 두 가지 감정을 한꺼번에 가질 수 없다라고 알려드렸죠. 기쁘면서 슬플 수 없어요. 슬프면서 기쁠 수 없어요. 그런 거 있잖아요. 슬프도록 아름다운 그런 말 있죠? 이건 그냥 역설법이에요. 아름답다는 거에 슬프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젊었을 때 많이 들으셨잖아요. 자매님들. 아름다우십니다. 이쁘십니다. 슬프도록 아름다우십니다. 얘기 들으셨죠? 또 솔직하셔가지고 그렇다라고 말하지 못하고. 그러면 슬프도록 아름답다는 건 슬프다는 겁니까? 아름답다는 겁니까? 아름답다는 거예요. 너무 아름다우니까 슬프도록 아름답다고 표현하는 거지, 슬픔과 아름다움이 함께 있을 수는 없다는 거죠. 즉, 지금 내가 움직이지 않는 것은 슬프기 때문입니다. 지금 내가 움직이지 않는 것은 부정적인 감정에 사로잡혔기 때문이라는 거죠. 생각이 그렇든 마음이 그렇든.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돼요? 몸을 움직이면 되고 생각을 움직이면 된다. 얼마만큼? 할 수 있는 만큼, 보이는 만큼. 하느님이 얼마나 대단하신지 내가 느끼면 내 삶은 변화될 수밖에 없어요. 믿음이라는 것은 하느님을 아는 겁니다. 혼자만의 신앙이 아니라 기도하면서도 말씀을 묵상하면서도 미사하면서도 분심이 드나 안 드나 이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내가 하느님을 바라보고 있는가, 이걸 체크하세요. 분심이 드는 거 체크하면 그럼 어떡할 건데요? 분심이 들었어. 그럼 어떡할 거예요? 분심아 없어져라 없어져라 그럴 거예요? 아닙니다. 제가 그랬잖아요. 두 가지는 양립할 수 없다. 분심이 들면 드는 대로 하느님 바라보면 돼요. 어떻게 하면 돼요? 성호를 그으면서 하느님 감사합니다. 그렇다고 미사 때 아무 때나 성호 그으시면 안 되고 마음으로 하느님을 향하시면 됩니다. 얼마만큼? 할 수 있는 만큼, 보이는 만큼. 그러면 이끄시는 분이 하느님이시기 때문에 하루하루가 지나면 바뀝니다. 맡기면 되는 거예요. 최대한 맡기십시오. 할 수 있는 것만 하시면 돼요. 이게 할 수 있는 만큼, 보이는 만큼이라는 거죠. 인간은 거꾸로 살아야 됩니다. 나이가 들면 움직이기 싫죠? 몸도 움직이기 싫고 마음도 움직이기 싫고 생각도 움직이기 싫죠? 뭐만 생겨? 고집만 생겨요. 고집은 뭡니까? 움직이지 않으려고 하는 겁니다. 고집을 꺾어야지. 백날 생각해도 고집은 꺾이지 않아요. 어떻게 하면 돼요? 움직이면 돼요. 예전과 다르게 움직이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점점 생각이 바뀝니다. 젊게 산다는 건 그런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확실한 목표가 있고 확실한 중심이 있죠. 그냥 젊게 사는 게 아니라 하느님 안에서 살면 되죠. 그래서 젊은 사람도 청년들도 지치거나 피곤하거나 비틀거리기 마련이지만 어떤 사람은 하느님께 바라는 사람은 지칠 줄도 피곤한 줄도 모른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젊게 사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돼요? 하느님을 바라면서 하느님께 맡기면서 지금을 살아가면 된다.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어쨌든 살아갈 이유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병이 들어도 아무리 상황이 안 좋아도 함께 하신 하느님, 그분을 바라보면서 지금을 살아간다는 거죠. 하느님은 늘 함께 하십니다. 중요한 건 내가 그분과 함께 해야 된다는 거죠. 하느님은 세상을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미국에서 어떤 사람이 기억상실증에 걸렸어요. 이름도 몰라요, 성도 몰라. 이런 노래 있죠. 이름도 몰라요, 성도 몰라. 이런 거 있잖아요. 자기 이름을 몰라, 자기 성을 몰라, 그리고 자기 나이를 몰라. 원래 이 사람이 50대였대요. 근데 본인이 뭐 벌써 아야. 뭐가 감탄스러운 거죠, 지금 얘기해서? 50대였다는 게? 왜요? 아는 분이세요? 근데 이분은 본인이 40대 초반이라고 생각을 했대요. 그리고 10년을 산 거야. 40대처럼. 본인뿐만 아니라 옆에서 보는 사람들도 40대 초반이라고 여겨줬대요. 근데 어느 날 이 사람이 다 까먹었으니까 새로운 삶을 살았겠죠. 아는 사람을 만난 거예요. 그 사람이 누구 아니냐고? 내가 누구냐고? 옛날 내 과거를 아는 사람을 만났으니 얼마나 좋아요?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알게 됩니다. 자기가 50대였다는 것을. 그리고 나서 3개월인가 4개월 내에 팍싹 늙었대요. 주름이 생기고 그 다음부터 노쇠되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이 도대체 뭘까요? 이 사람이 몰랐을 때는 40대로 살았다는 거죠. 신체적 나이가 그랬대요. 알고 나니까 나이가 폭삭 들었다고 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우리나라 속담이 기가 막히다고. 아는 게 힘이다. 또 아는 게 병이다. 모르는 게 약이다. 모를 거는 모르고 사는 게 나아요. 우리는 신체적 나이가 아니라 누굴 바라봅니까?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거죠. 젊게 산다는 건 뭐죠? 움직이는 겁니다. 무엇을? 생각을, 마음을, 그리고 몸을. 누구께로? 하느님께로. 움직이라고 그랬다고 그래가지고 거꾸로 움직이면 안 돼요. 제대로 움직여야 됩니다. 거꾸로 산다는 건 뭐냐면 내가 고집부리고 있는 것, 내가 멈춰 있는 것 반대로 움직이라는 말이고요. 대신 방향이 확실히 정해 있어져야 합니다. 하느님이 그 무엇보다도 크시다는 거죠. 내 걱정과 염려보다도 하느님은 크십니다. 그러니 걱정과 염려할 시간에 멈추고 기도하는 거죠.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세 번 하면 자꾸 체험을 하게 되면 믿음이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애리조나 대학에서 교수가 학생들에게 반을 나눠놓고 한쪽에는 노인 사진 두 개를 보여줬대요. 한쪽은 젊은이 사진 두 개를 보여줬다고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다음에 계속 프로그램을 하면서 노인 사진을 본 사람들이 치통을 자꾸 호소했대요. 그리고 젊은 사람들의 사진을 본 사람들은 그렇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떤 이야기할 때 단어를 봤더니 노인 사진을 본 사람은 고통, 죽음, 그것과 연결된 단어를 막 말했대요. 근데 젊은 사람들은 삶, 활력 이런 게 담겨져 있는 단어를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보는 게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자꾸 뭘 보면 돼? 요즘 사람들이 왜 우울한지 아세요? 자꾸 텔레비전만 봐서 그래. 자꾸 유튜브만 봐서 그래. 자꾸 내 정신을 빼앗기는 걸 보니까 어때요? 자꾸만 우울해지는 거죠. 본다는 건 뭡니까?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다고 텔레비전 끊으라는 게 아니라 보는 만큼 움직이면 된다. 우리는 세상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으니까. 내가 혼자 잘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정말 안 돼요. 왜? 옛날에는요, 보는 게 건강했거든요. 듣는 게 건강했습니다. 비록 수명은 짧았지만. 그래서 활력 있게 살았죠. 그래서 늘 걸어 다녔잖아. 차가 어디 있었어요? 그러니까는 걸어 다니는 걸 두려워하지 않았죠. 요즘은 어때요? 세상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줍니까? 왜 걸어? 차가 있는데. 그러면서 멈추어 있기 때문에 건강상의 문제도 생길 수밖에 없다. 마음도 우울해질 수밖에 없고 정신도 우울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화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혼자서 노력하는 건 별 의미가 없다. 우린 세상에 영향을 받기 때문이죠. 한겨울에 반팔 입고 안 춥다 안 춥다 그러면 안 춥나요? 추워요. 한여름에 코트 입고 안 덥다 안 덥다 그러면 안 덥나요? 애쓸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 추우면 옷 입으면 되고 더우면 뭘 벗어 벗기는 에어컨이나 <laughs> 붙여시면 되죠. 집에서나 혼자 벗으시고 그러면 되는 겁니다. 근데 혼자서 애쓰는 거 의미가 없다는 거죠. 이미 세상이 그래요. 그렇다면 하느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잖아요. 그게 신앙입니다. 이걸 알고 있다면 어느 순간에도 하느님께 의탁할 수 있기 때문에, 대신에 하느님의 말씀을 어떻게 들어야 돼요? 마음으로 들어야 된다. 그게 뭐다? 듣는 마음이라는 거죠. 현대인들이 왜 힘듭니까? 머리가 복잡해서 그래요. 오늘을 살아가지 못하니까. 걱정거리가 너무 많아. 염려거리가 너무 많아. 하느님께서는 하루를 살 힘을 주셨는데 이 힘을 어디 쓰는 거예요? 가만히 앉아가지고 걱정하는 데 씁니다. 그러니까 자꾸 힘든 거죠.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그 힘으로 어떻게 하면 돼요? 움직이면 돼요. 누구께로? 하느님께로. 그분 말씀 듣고 따르면 돼요. 말씀 듣고 따른다는 게 원수를 사랑해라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걱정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용기를 내어라, 나다 라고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누구 바라보면서? 하느님 바라보면서 용기를 내면 되는 겁니다. 나머지는 맡기면 된다는 거죠. 예수님 말씀하시죠. 요한복음에서 나는 너희에게 평화를 남기고 간다. 이 평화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돈이 아닌 평화를 주신대요. 우리가 돈을 필요로 하는 이유가 뭡니까? 돈이 있어야만 평화롭기 때문이죠. 뭐가 평화로워요? 몸이 평화롭고 마음이 평화롭고 영혼이 평화롭기 때문입니다. 돈 없이 살아갈 수 없잖아요. 오늘도 뉴스를 보니까 모녀가 죽었대요. 생활고 때문에. 근데 얼마 전에도 모녀가 죽었다 이런 얘기 있지 않았습니까? 돈이 없으면 너무너무 힘든 거죠. 그래서 우리는 돈을 요구합니다. 돈이 있었으면 좋겠다. 왜? 그래야만 평화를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평화를 주신다는 것은 평화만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평화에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신다는 거죠. 묵상을 해야 됩니다. 그 평화란 과연 무엇일까? 성경을 보면 평화를 뭐라고 말하죠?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신약에는 에이레네라고 합니다. 제가 어려운 건 미리 알려드렸어요. 구약에서는 평화를 뭐라고 하죠? 이러시면 아니 되지요. 아십니다. 여러분들 분명히 아십니다. 평화를 뭐라고 그래? 두 글자. 끝에가 롬으로 끝나. 그러니까 시작 샬롬. 그거 모르셨어요? 아시잖아요. 근데 몰라도 돼요, 이거는. 왜? 제가 이전 본당에, 전전 본당에, 기안성당에 있을 때는 신자들에게 평화와 사랑을 히브리어로 외우게 하려고 개 두 마리를 키웠어요. 한 마리를 샬롬이라고 부르고 한 마리를 아하바라고 불렀어. 얘네들이 그 맹인견 있죠? 골든 리트리버. 신자들의 사랑을 너무 많이 받았어. 올 때마다 샬롬 샬롬 그러는 거죠. 그러면 인사하는 거죠. 아하바 샬롬 아하바 샬롬 아하바 그러면 평화 사랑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샬롬이 뭐라고요? 평화라는 거죠. 근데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완전함, 보상, 온전함, 이걸 의미합니다. 완전하지 않다는 거야. 그러다가 완전하게 되는 거죠. 충만하게 되는 겁니다. 결핍되어졌다가 충만해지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누구 안에서? 하느님 안에서. 우리를 충만하게 해주시는 분은 누구시다? 하느님이시다. 그러니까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는 뭐예요? 하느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면서 모든 것을 채워주신다. 이런 의미였어요. 단순히 고통이 없는 게 아니라. 근데 우리는 어떤 평화를 바라죠? 몸 안 아프고 걱정거리 없고 염려거리 없고 움직이지 않으려고 하는 거지. 근데 인간은요, 나이가 들면서 어쩔 수 없이 약해집니다. 안 움직인다는 건 뭐야? 약해진다는 거죠. 자꾸 어떻게 해야 돼? 채워야 돼요. 여러분들도 어때요? 나이가 들면 골다공증 오고 막 그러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먹기만 하면 돼요, 안 돼요? 약만 먹으면 돼요, 안 돼요? 자꾸 걸어야지. 그러면서 골밀도를 좀 단단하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드셨어요. 근데 자꾸 안 움직이려고 그래. 미움에 그냥 가득 차가지고 계속 미워하면서 용서하려고 하지 않아요. 용서가 움직이는 겁니다. 우울함에 가득 차가지고 활력 있게 살려고 하지 않아. 이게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그 평화를 얻기 위해서는 채워져야 되니까 누구께로 가야 돼? 하느님께로 가야만 채워질 수 있다는 거죠. 에이레는 뭐냐면 맺어진다는 겁니다. 이어준다는 거예요. 즉 끊어지고 분리된 것을 이어준다. 우리가 누구로부터 분리된 거죠? 하느님께로부터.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하느님과 일치해줘야죠. 그럴 때 우리는 평화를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것만 말씀하신 게 아니죠. 평화를 남기고 간다라고 해놓고 또 어느 때는 기분이 안 좋으셔가지고 뭐라고 합니까? 마태복음 10장, 루카복음 12장을 보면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나는 뭘 주러 왔다? 칼을 주러 왔다. 오히려 뭘 일으키러 왔다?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라고 하십니다. 왜 그러시는 걸까요? 기분 좋은 사람 만났을 때는 내가 평화 줄게 그러다가 마음에 안 드니까 평화 안 줄 거요. 칼 주고 분열 일으킬 거요. 이러시는 거예요? 칼이 뭘 의미하죠? 끊어버리는 거죠. 불순물을 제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물든 채로 그냥 평화를 누리는 게 아니라 안에 섞여 있는 나쁜 것을 뽑아내야 된다. 이겁니다. 또 분열을 일으킨 거 뭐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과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사람, 가족 안에서도 공동체 안에서도 분리되어질 수밖에 없다. 즉 그분의 평화는 뭐냐면 그냥 지금 내가 생각하는 움직이지 않는 평화가 아니라 정화되고 그리고 분리되어진 하느님 안에 머물 때만 얻을 수 있는 평화. 그러니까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는 다르다라고 하십니다. 그게 뭘까요? 세속적인 평화가 아니라 영원한 평화는 근본적인 차이가 뭘까요? 하느님 안에 머물 때만 진짜 평화를 얻을 수 있다. 그 평화는 세속의 평화를 모두 포함한다는 거죠. 그러니 어떻게 하면 돼요? 하느님 안에 머물면 되죠. 하느님 안에 머무는 게 뭐예요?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따르는 겁니다. 이것만 하면 나머지는 내게 주어진다는 거죠. 근데 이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죠? 왜 쉽지 않죠? 뭐만 하니까? 생각만 하니까. 뭐 하려고 하지 않으니까? 움직이려고 하지 않으니까. 걱정하면 돼요, 안 돼요?
걱정하면 안 돼요. 걱정이 되면 돼요, 안 돼요? 뭐 어쩔 수 없지. 또 이러시네. 자, 미사 시간에 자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러면은 이렇게 자꾸 어쩔 수 없이 조는 건 돼요, 안 돼요? 된다니까. 제가 척 보면 알아요. 이 사람은 자려고 작정한 건지 안 자려고 하는데 자꾸 꾸벅꾸벅 인사하시는 건지 <laughs> 알잖아요. 그러니까 뭐뭐 되는 건 어쩔 수 없으니 뭐뭐 하지 마라. 슬퍼지는 거 됩니까, 안 됩니까? 또 헷갈리셔? 슬퍼지는 건 돼요, 안 돼요? 돼요. 슬퍼하는 건 안 돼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어쩔 수 없이 세상에 휘말릴 때는 어쩔 수 없지만 정신 차리면 그때부터 하면 안 되니까 어떻게 해라? 멈춰서 성호를 그어라. 그리고 어떻게 해라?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누구의 뜻대로? 하느님의 뜻대로 지금을 살고 나머지는 맡기는 거죠. 멈춰 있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움직이면 변수가 돼서 많은 것들을 바꾸신다는 거죠. 그러니 예수님 뭐라고 하세요? 나를 따라오너라. 내 안에 머물러라. 그럼 내 안에 머무는 건 움직이지 않는 거잖아요. 아닙니다. 그분 안에 머문다는 것은 그분이 여기 있으면 여기 머물죠? 그분이 움직이면 어떻게 해야 돼요? 따라가야 그 안에 머물지. 그러니까 내 안에 머물러란 뭐냐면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분을 따라간다는 겁니다. 뭐만 보면서? 예수님의 등짝만 보면서 얼마나 든든해요. 보이는 만큼만 가면 돼. 나머지는 맡기면 돼요. 뭘 맡깁니까? 생각과 감정과 내 행동을 맡기면 돼요. 그러니까 걱정이 된다고 할 때 성호를 긋고 주님의 말씀대로. 근데 이게 그냥 되는 게 아니라 미사 안에 머물고 말씀 안에 머물고 기도 안에 머물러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기적을 보잖아요. 특징이 있어요. 나병 환자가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께 가까이 왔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를 치유하셨죠? 그럼 멀리 있으면 치유 안 되나? 예수님의 기적의 힘은 어디까지? 우리 성당에 제가 사제관에 와이파이가 있어요. 휴대폰을 들고 밖에 나가면 여기서 와이파이가 돼. 저기서는 안 돼. 이거 와이파이가 저기까지만 가는 거잖아요. 비밀번호 안 알려드립니다. 저만 쓸 거예요. 어쨌든. 근데 예수님의 기적이 멀리 떨어져 있으면 안 되나? 돼요, 안 돼요? 성경에서 어떻게 그게 어디서 나왔어요? 제 하인이 병에 걸려서 죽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한 말씀만 하시면 제 하인이 낫겠습니다. 그래, 그래라. 어떻게 됐어요? 나았죠? 멀리 있었는데 나병 환자는 더 멀리 있어가지고 아니죠. 나병 환자는 어떻게 했습니까? 나병 환자는요, 사람들 앞에 나오면 안 돼요. 돌에 맞아 죽습니다. 율법이에요. 사람들에게 맞아 죽는 것뿐만 아니라 그에게 있어서 율법은 뭐죠?
원칙이에요, 원칙. 왜? 하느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고정관념, 선입견, 이겁니다. 이걸 깨야 돼요. 이게 쉬운 것 같아요? 안 쉬워요. 근데 예수님 말씀 듣다 보니까 어때요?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예수님 자꾸 움직이라고 하시잖아요. 그분은 부정한 사람들과 어울리시잖아요. 그분이 뭐라고 하십니까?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잖아요. 누구의 믿음이? 그 사람의 믿음이. 그럼 나는 믿음이 있을까? 저분은 나를 치유할 수 있으신데, 그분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거죠. 내 안에서. 그리고 길을 알려줍니다. 야, 너 그분께 가. 멈춰 있으면 안 돼. 그분이 하느님이야. 언뜻언뜻 멀리서 보는데 그분이 날 쳐다보시는 것 같아. 이런 느낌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저는 있었을 것 같아요. 왜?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도 자개오를 바라보시잖아요. 그러니까 저 멀리서 숨어가지고 예수님 바라보는데 그분의 소식은 들었지. 근데 그분이 날 쳐다보는 것 같아. 이 느낌 아시겠습니까? 하혈하는 여인이 예수님의 옷을 만지잖아요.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누가 나를 만졌느냐? 제자들이 뭐라고 하죠? 아니, 예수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뭔 소리세요? 지금 다 만져요, 다 만져. 아니야, 누가 나를 만졌다. 뭘 가지고 만진 거죠? 믿음을 가지고 만진 겁니다. 믿음은 무엇입니까? 하느님을 향하는 거죠. 나병 환자도 하느님을 향했어요. 그리고 깨닫습니다. 저분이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어. 그렇다면 나도 믿음을 보여야지. 목숨 걸어야지. 돌 맞아 죽어도 괜찮아. 저분만 바라봐야지. 그러면서 뛰어듭니다. 사람들 보이죠? 두렵죠? 근데 이 사람 누구만 봤어요? 예수님만 봤죠. 달려갑니다. 이게 신앙이에요. 근심 걱정 속에서 자꾸만 힘들게 하잖아, 나를. 그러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게 하는 과거의 상처들, 미래에 대한 염려들. 근데 누구 바라봐야 돼요? 하느님 바라봐야 돼요. 그러니까 하느님이 원하시니까 기쁘게 살겠습니다. 기쁜 일이 있어요, 없어요? 별로 없다고 생각되더라도 나이가 들수록 기쁘지도 않잖아. 행복하지도 않잖아. 성당 오면 기쁘세요? 왜? 지긋지긋한 본당신 얼굴 보는데 뭐가 기뻐? 하느님 바라보기 때문이죠. 자꾸 하셔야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거꾸로 살아야 된다는 거죠. 염려 바라보지 마세요. 아무 의미 없어요. 걱정 바라보지 마세요. 아무 의미 없어요. 자존심 아무 의미 없어요. 그저 누구만 바라본다? 하느님 바라본다. 그러면 하느님께 가는데 방해되는 것들을 느낍니까? 안 느낍니까? 느끼잖아요. 체면이 있지. 자존심이 있지. 저도 그래요. 제가 잘못했을 때 신자들한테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말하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 근데 우리 본당은 좀 쉬워. 왜? 저보다 나이들이 훨씬 많거든.
근데 저보다 어리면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러나 그렇게 해야죠. 왜? 하느님께서 바라시니까. 순간 찝찝하고 기분 나쁘고 창피하고 이거 오래 못 가요. 하느님 따르다 보면 그분 안에서 힘이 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걱정과 염려가 불안이 나를 휘감을 때 마음이 산란해지지 않도록 어떻게 하면 돼요? 그분을 바라보면 된다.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너희 마음이 산란해진 일도 겁을 내는 일도 없도록 하여라. 왜? 내가 너희에게 평화를 줬으니 세상이 너희를 어떻게 하지 못하니까 그저 나만 보고 따라와라 하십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너희에게 평화를 남기고 간다. 내 평화를 너희에게 준다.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 같지 않다. 너희 마음이 산란해지는 일도 겁을 내는 일도 없도록 하여라. 나는 갔다가 너희에게 돌아온다고 한 내 말을 너희는 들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가 아버지께 가는 것을 기뻐할 것이다. 아버지께서 나보다 위대하신 분이시기 때문이다. 나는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다. 일이 일어날 때 너희가 믿게 하려는 것이다. 나는 너희와 더 이상 많은 이야기를 나누지 않겠다. 이 세상의 우두머리가 오고 있기 때문이다. 그는 나에게 아무 권한도 없다. 그러나 내가 아버지를 사랑한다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령하신 대로 내가 한다는 것을 세상이 알아야 한다. 믿음은 하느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거죠. 하느님은 다 아십니다. 내 약한 믿음을 아십니다. 내 더러운 성격도 아십니다. 내 게으름도 아십니다. 상처에 짓눌려서 우울해하는 나도 아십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염려하지 마십시오. 거꾸로 말한다면 걱정하는 중에 이제 멈추고 예수님 바라보면 돼요. 나병 환자처럼 그분께 다가가면 됩니다. 그분이 나를 보고 계시거든요. 그분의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는 다릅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않거나 두려워하지 않거나 애쓰지 마시고요. 그분 바라보세요. 멈추고 성호를 긋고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미사 말씀 기도 안에 머물면서 그저 오늘만 살아가세요. 주님의 뜻대로 할 수 있는 만큼 보이는 만큼 나머지는 맡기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